공항에 도착을 했고요. 왜 터키를 가냐? 터키가 허브 공항이거든요. 터키를 가야지 다른 나라를 갈 수 있어서 아직 어디 갈지를 안 정했지만 터키 가서 어디 갈지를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드디어 터키에 도착을 했는데요. 어, 오늘 하루 자고 여기서 어디로 갈지 생각을 좀 해본 다음에 떠나려고 합니다. 아마 헬싱키로 갈 확률이 팔십 퍼센트고, 왜냐면 오로라를 보는 게 어쨌든 목표니까 일단은 여기서 나가 보겠습니다. 한번 탁심을 가는 버스는 십육 번을 타면 돼요. 여기는 신공항이니까 십육 번 타고 자연스럽게 카드를 내밀면은 알아서 결제를 해줍니다. 자, 여기 십육 번 보이시죠? 탁심. 탁심이 여기 이스탄불의 중앙이에요. 도착하셔서 한층 내려오시면 됩니다. 그럼 버스가 이렇게 쭉 있습니다. 아, 그냥 너무 목말라서 물 하나 먹어야 될 것 같아. 안 되나? 버스가 있어요. 일단 오늘은 한인 게스트하우스를 갈 거고요. 랄랄라 한인 민박을 가기로 했습니다. 짠! 아름다운 탁심 광장입니다. 길을 잘 알려주셔서 아주 잘 찾아가고 있습니다. 구글맵을 안 보고 가고 있어요. 도착했어요.
피하지 않을래. 어둠 속의 빛으로 넌 내게 머물러.
새벽 여섯 시예요. 핀란드에 가기 위해서 일찍 나왔습니다. 자, 고요하죠? 아이씨, 큰일 났다. 아, 아침부터 운동하네. 좋다. 어제 왔던 탁심 광장에 또 도착을 했는데 핀란드에서 술과 시가를 사오고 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빅맨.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핀란드 공항에서 동생들 집까지 십 분 정도 거리였다. 근데 택시비가 육만 원이 나왔다. 택시 타고 왔는데 십 분 거리를 육만 원 주고 왔어요. 아, 눈물 날 것 같아. 어, 씨발.
아, 내 잘못이지. 테슬라라고 비싼가? 또? 아, 그것도 아닌데. 아, 사기 맞은 건가?
아, 앉아?
에 사는 동생 커플 집에 신세지기로 했다.
아,
동생 커플은 다합에서 다이빙을 하다 만나게 되었다. 남는 방이 있으니 여행 동안 편하게 지내라고 얘기해 주었다.
아이, 잘했어요.
하늘색이 너무 이쁜 것 같아.
나한테는 척박하게만 느껴지는.
근데 처음 보는 사람이 봤을 때는 너무 멋있는 것 같아.
어,
전- 전기세 엄청 비싸. 요즘 한국도 비싸지고 막.
어, 네 배, 네 배.
응.
부모님 원래 천 유로 냈는데, 가게.
천 유로.
지금 사천 유로야.
에?
전기세.
전기세가 그렇게 비싸다고?
어.
수빈이 아버지가 하시는 치킨집에 도착했다. 집에 머물게 해주는 것도 너무 감사한데 치킨도 대접해주다니 정말 너무 감사했다.
예. 이거.
벌칙 피자 느낌이네요, 이거는.
음, 이거 둘 다 먹어봐요.
와, 근데 너무 잘 나오는데?
어, 이게 약간 되게 유명한 프랜차이즈예요.
아, 안 먹어봐도 맛있다, 이건. 아, 맛있, 맛있겠다.
그래, 그래, 그래.
음.
크리스마스 마켓.
어, 거, 크리스마스 마켓 거기야?
나도 크리스마스 마켓 안 가.
그게 거기야? 크리스마스 마켓이? 대성당 앞에 아니야?
그래, 그 성당, 대성당 앞에.
대성당 앞에 되면은 한참 걸어가야 되는데. 그 내 말은 저기 부두 있는데.
아, 근데 대성당도 구경해야지.
친절한 동생들이 헬싱키 시내도 구경시켜주고 바닷가와 연결되어 있는 사우나도 데려가 주었다. 동생들이 없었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다.
아,
여기 있다. 난 여자.
음, 남녀 여기.
남자
하늘이 되게 이상, 특이한 색깔 같대. 이상한 게 아니라 예쁘대.
이게 카메라도 되게 엄청 이쁘게 나와, 밝게 나와. 지금 그러면 어디 가고 있는 거예요?
헬싱키 대성당.
유튜브 좀 보셨잖아요. 맨날 들고 있나요?
그러니까 이거를 맨날 들고 있어야지 약간 뭔가 각이 나오나?
각이 나온단 말이에요.
아니면은 그래 맨날 들고 있으면 용량이 부족하지 않을까 약간 그런 생각도 드는데.
그러겠죠. 아, 이게 성당이에요.
아, 여기.
저런 감동적인 모습.
와, 멋있다.
어, 이렇게 계단이 다 메워져가지고 지난주에 지난주.
아, 와, 여기가 헬싱키 대성당인데, 와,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진짜 압도되네요.
여기 지금 살인 계단이야, 살인 계단.
여기서 가끔 썰매도 탄다네요.
저기 보면은 계단이 눈으로 메워져 있잖아요.
음,
저기서 썰매 탄 거예요.
얘들아, 여기 진짜 위험해.
아,
올라가면 안 돼?
올라가 보실 거예요? 가도 되고 안 가도 되고.
굳이 안 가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어, 여기 잘, 잘 보이니까 여기.
안전주의, 안전주의.
이, 토끼 나와라. 오늘은 토끼가 없나?
여기, 여기도 와? 토끼? 가끔?
여기도 엄청 많이 와요.
어, 내일은 토끼 찾으러 가야겠다. 네, 핀란드 집에 초대받아서.
저도 유튜브 하면 그런 톤으로 할 것 같아요.
아,
<laughs>
아 부끄러워. 이렇게 먹태랑
네, 먹태랑.
크리스마스 때 먹는 빵이야 이거는?
네, 크리스마스 때마다 나오더라고요.
음, 차가 뭐 무슨 차라 했지?
글로 글로끼 글로끼
글로기.
글로기?
클로끼 글로끼.
글로기.
보여줄게요.
음,
오, 이거 맛있는데?
이거야.
그래?
어, 나 이거 맛있어.
글로기, 글로기.
글로끼.
어, 근데 이거 좀 내 스타일.
아, 진짜?
응.
여기다가 그 포도, 건포도 올려서 먹고 이래야 돼.
건포도랑 아몬드 같은 거 슬라이스 한 거 올려서.
음, 아, 이런 식으로
그거 먹는 걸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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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해먹는구나. 여기다 이제 뭐 술을 섞어서 먹어도 되고 하는데 한다고 하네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와인도 섞어 먹고 잭 다니엘도 섞어 먹으면 어떨까?
음, 음, 해도 될 것 같다.
음.
그리고, 음, 아니.
허니래. 우와.
환?
허니.
아,
겨울 안녕. 잘 잤어?
사십 분 걸린다.
저 다음 주부터 휴가예요.
며칠 동안?
일주일.
어, 이 핀란드 동생들 집에 놀러 왔는데 이 글록이라는 술을 크리스마스 선물로 받았습니다.
너무 너무 가쁜 유튜브인데?
이를 갑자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아, 크리스마스에 먹는 술이라고 했나?
응.
음, 나중에 핀란드 오면 꼭 이 술을 한번 찾아보세요.
네.
오늘은 토끼를 찾아보겠습니다.
아니, 우리 파티 가는데 왜 쿠키를 찾아? 주택가에 많아요, 오빠. 여기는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데들이 무서워서 아니지.
음. 아, 안녕하세요.
이튿날 곧 크리스마스를 기념하여 수빈이 아버지가 운영하는 치킨집 직원들이 모여서 파티를 한다고 했다. 너무 감사하게도 끼워주셔서 같이 실내 스카이다이빙을 하러 왔다.
오케이. 우와.
안녕하세요. <laughs>
유튜브 각 잡히고 있어.
자, 오늘은 그 스카이다이빙을 하러 왔는데, 자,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직 아무것도 안 했는데 좀 떨리네요.
님 비행기는 조심해서 오늘은 목섬까지만 가죠. 네, 가십시다.
Earplug 갖고 오라 그랬어요. Earplug.
이게 플러그?
Earplug? 아, is it there? Okay.
Come here.
Yes.
Pick up your earplugs.
아, 어, 달 탐사 너무 재밌었고요.
소감이 어떠셨죠? 어, 너무 재밌다.
앞으로 다음에도 달, 달 탐사 다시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오늘 물론 유튜브 각 <laughs> 제대로 뽑아줬고.